네, 오늘은 세금과 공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세금과 공과는 이제 보시면 각종 세금 및 공공단체에 납부하는 공과금, 요걸 계산해 주면 되는데, 사실 자동차, 그러니까 차량을 운행을 하면서 이제 어떤 세금이 들어가고 뭐 이렇게 사실 잘 모르거든요, 처음에는. 그래서 처음에 여기저기 뭐 생각을 해보다가 처음에는 이제 요런 거 기초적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자동차세, 면허세, 자동차 검사 수수료, 뭐 정기검사, 종합검사, 그리고 환경개선 부담금. 요게 어 뭐 연간 금액이 있을 거고 뭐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 이게 사실 법, 법을 찾아야 돼요. 그냥 조사를, 인터넷 조사가 아니고, 보시면 뭐 자동차세는 뭐 연 칠만 원인데 이 회분할 삼만 오천 원 곱하기 이 해가지고 연, 연간이 칠만 원인데, 요거를 이제 월발생액, 일발생액 나눠가지고 운행일수 곱해가지고 계산하는 건데, 이게 전부 다 면허세도 그렇고 검사 수수료, 환경개선 부담금 다 좀 일일이 찾아봐야 되고 뭐 그런 거죠. 귀찮습니다. 왜 귀찮냐면 이게 이렇게 열심히 계산한 거에 비해서 금액이 작다는 거죠. 미미합니다. 그래서 여러 좀 간단하게 계산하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 보시면 이 인건비, 그러니까 노무비 대비해서 요 세금과 공과가 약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 차이 계산이 된다는 거 아시겠죠? 일 퍼센트 정도. 삼십 얼마에서 요 삼, 삼천 얼마, 어, 일 퍼센트 정도 된다는 거. 요거를 착안을 해서 혹시나, 어, 그 원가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 이제 경비 배부율 방법인데 이런 겁니다. 음. 요 한국은행에 보시면 한국은행의 기업 경영 분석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제 그 비슷한 업무 그 사업장끼리 이제 평균을 내서 어 그 재료비, 노무비, 경비들이 이제 어떤 비중을 차지하냐 이런 것도 있고, 뭐 손익계산서도 있고 있는데, 경비 배부율을 보려면 이제 제조원가 명세서를 보면 됩니다. 이제 제조원가 명세서를 보면 되는데, 이 보시면 뭐 이런 게 많아요. 뭐 곡물 가공품 전분 조작 제품, 조제 제품에 이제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뭐 제조원가 명세서, 이익 잉여금 처분 계산서 있는데 제조원가 명세서를 보면 되는데 어떤 직종을 가냐? 에이치 사구이 육, 육상 여객 운송업, 육상 여객 운송으로 갈 거예요. 이게 아까 검색을 해보니까 잘 안 되던데. 나오죠? 음. 육상 여객 운송업 에이치 사구이. 여기서 이제 제조원가 명세서 보시면 그건 알 수 있잖아요. 그죠? 이 요런 직, 직업군에 대해서 이제 경, 세금과 공과가 어떤 재료비나 어떤 노무비에 차지하는 비율. 여기서는 이제 재료비, 노무비 합계액에 세금과 공과가 차지하는 비율을 보려면 이제 원가법입니다. 이게 재료비, 노무비 합계가 분모에 가는 게. 그래서 요 두 개 합계액에 요거 두 개죠. 요 두 개 합계액에 세금, 세금과 공과가 차지하는 비율을 보니까, 보니까 아까 요 수치입니다. 재료비, 노무비, 세금과 공과 요 차지하는 비율을 보니까 어, 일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thank you죠. 이러면 이제 일일이 이제 이거 계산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아까 어디고, 음, 요거처럼 자동차, 자동차세, 면허세, 검사 수수료, 환경개선 부담금 매년 매번 일일이 찾아가지고 바뀌는 걸 이렇게 열심히 계산해서 이렇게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너무 기-, 금액도 미미하고 하니까 저는 율로 계산을 하는 거죠. 앞에 이제 앞에 이제 그 노무비, 재료비 노무비 계산이 되면은 율은 이미 계산됐기 때문에 요 앞에 요 이런 수치가 계산이 되면은 일 퍼센트 계산이 된다는 거예요. 그 앞에 제, 뭐, 뭐 차량 임차는 차량 임차는 재료비는 없기 때문에 노무비만 계산을 하면은 뒤에는 머리 쓸 것 없이 이제 세금과 공과가 이렇게 계산이 삼천 얼마, 노무비가 삼십 얼마 나와서 이제 세금과 공과가 삼천 얼마 이렇게 계산이 된다는 거예요. 한국은행 기업경영 분석에 에이치 사구이 번 육상여객 운송업의 제조원가 명세서를 참고했습니다. 그리고 계산 방법은 어, 분모가 이제 재료비 노무비, 이게 원가법입니다. 분모가 재료비만 들어가면 재료비법, 노무비만 들어가면 노무비법, 재료비 노무비 합계에 들어가면 이제 원가법 이게 돼요. 원가법에 의해서 이제 세금과 공과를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어, 참 간단하죠. 세금과 공과는 여기서 계산을 마치겠습니다.